자, 신나게 갈까요? 신나게? 오케이, 신나게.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언제나 유쾌한 조박사티비의 피파 얼티밋 피씨에서 플스로 다시 처음 시작하는 카드깡 방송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자, 총 팔십 장의 카드 중에 사십 장을 깠고요. 자, 나머지 프리미엄 골드팩 사십 장 까는 방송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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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Come on, come on, yo, baby! Come on, yo! Let's go, come on, yo! 어, 일 피스야, 미안하다. 사랑한다. 자, come on, yo, baby! Come on, come on! Yo! Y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yo! Come on! 아르테타! 아르테타! 아, 아르테타라니. 아, 아르테타라니, 아르테타라니. 아, 아르테타라니, 아르테타. 아, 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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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테타라니. 아, 아르, 아르테타. 아, 아르, 아르테타. 괜찮다, 괜찮다. 아, 이건 왜 계속 뜨는 거야? 낭트. 좀 가, 임마. 필요 없어, 이씨. 뭐야, 이거. 가디언, 가디언. 오. 날 떠나라. 자, 갑니다. 바로. Yo, yo, yo. Come on, baby, yo. Yo, yo. Come on, baby, yo. Yo, yo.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yo, baby. 골카, come on, baby. Yo, yo, yo. 또 골키퍼, yo, come on. 또 골키퍼. 그만 나와, 그만 나와, 그만 나와, 좀 그만 나와, 씨. 아, 시댕이들. 아이, 좀 그만 나와라, 씨. 아, 시댕이들. 키퍼 더럽게 나오네. 아씨. 아, 꺼져. 러시아 마피아 꺼져. 어허, 얘, 얘 몇 번 나오는 거야, 씨. 야, 구장이 이거밖에 없어. 아, 이거, 아, 네 번째 나왔네, 네 번째 벌써, 씨. 오, 이천 코인! 오, 이천 코인, 이천 코인! 이천 코인 thank you! 아싸! 여! 갑니다. 바로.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Thank you. 어! 아! 여! Yes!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Yes, baby. 아, 또 골키퍼 떴어. 또 골키퍼 떴어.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왜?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오늘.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만 나와, 얘들아. 아니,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아. 아니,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 베라티. 아, 내가 좋아하는 베라티. 어허. 아, 얘들아, 그만 좀 나와. 부탁이야. 오, 비싸네, 생각보다. 자, 갑니다. 바로 갈게요. 자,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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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추천. 뭐, 있는 사람들은, 지금 있는 사람들은 다 누른 것 같은데, 추천 please. 깜빡하지 말고, 깜빡하지 말고, 추천 please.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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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이씨, 땡. 아이씨. 세리아 풍년이네, 씨. 꺼져. 꺼져, 꺼져. 너도 꺼져! 가버려! 꺼져, 꺼져. 왜? 비싼 애야. 아, 난 내 얘기하는 줄 알았네. 아, <clears throat> 자, 갑니다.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yo! Come on, come on. Come on, yo. 오세요. 골카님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baby. 들어와. 이 새끼야, 그만 나와. 너 좀 그만 나와라. 이, 야, 이 개 같은. 야, 이 새끼야. 그만 좀 나와. 키퍼도 그만 나와. 키퍼, 키퍼 그만 나와. 경고했다. 경고했다. 이제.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야, 니 뭐하는 놈이야. 와, 이 새끼 진짜 무서운 새끼 같으니라고. 와, 나 얘만 몇 장 파는 거야. 와, 진짜 미치겠네. 이제 시세도 외웠어. 시세를 외웠어. 아니죠. 제르비뉴 해트트릭 아니야. 제르비뉴 해트트릭 아니야. 내가 하나 갖고 있어, 지금. 제르비뉴 지금 내가 갖고 있어. 그러니까 총 네 장 나온 거야, 네 장. 지금 네 장 나왔어, 제르비뉴만. 어, 한 장 갖고 있거든, 안 팔고. 와, 이런 개 같은. 아, 저 이마 벗겨진 거 재수없어. 저 이마 벗겨진 거 재수없어. 이마 보면 안 돼. 저 이마 보고 있으면, 어, 저 이마 보고 있다가, 어, 내 인생 망할 것 같아. 아, 재수가 그냥 개똥이네, 씨.
아하, 이거 씨댕. 얜 또 어디야? 너 어디니? 리그앙이니? 백 원도 아깝다, 씨, 너한테. 아, 제르비뇨. 미치겠네. 아, 미치겠어. 돌아버릴 것 같아. 돌아버릴 것 같아. 아, 시댕. 이런 개시댕. 제르비뉴 개시댕이. 아, 잘 가라. 제르비뉴야, 제발 오지마. 난 너 응원한단 말이야. 나 에이스로마 좋아해. 그니까 그만 와. 딴 애가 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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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baby. 시댕 시댕 시댕이 baby. 어, 니가 오랬니 시댕아. 어, 잘 가라. 아, 시댕이들. 아, 열받네. 자, 분데스리가가 올 때가 됐어. 아, 분데스리가 한 명 올 때 됐어. 분데스리가. 분데스리가 하나 들어올 때 됐어. 분데스리가. Come on, yo. Come on. Come on, yo! 바란! 바란! Thank you. 그래, 바란 정도는 나쁘지 않다. 아, 이거 이피엘이랑 라리가 꾸며야 될 것 같은데? 아, 원래 목표는 분데스리가랑 이피엘 하나 하고 싶었는데, 분데스리가랑 이피엘 하나씩 하고 싶은데, 레알이 좀 많이 뜨네요. 아, 이거 레알이 생각보다 많이 뜨네. 이거 라리가 해야겠어. 라리가가 좀 많이 뜨죠? 생각보다. 라리가가 좀 많이 뜨네, 생각보다. 아. 아, 자, 버팔로 카야마님 만나서 반갑고요. 자, 제이디아이디 왔구나. 만나서 반갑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언제나 유쾌한 조박사티비의 피씨 피파에서 플스포로 넘어오면서 하는 카드깡 방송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추천, 즐겨찾기가 제가 골드 카드가 뜨고 squad를 구입하는데 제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팔오팔 님 저 아시나요? 박사입니다. 제가 바로 조박사입니다. 어, 조박사예요. 어, 조박사예요. 어, 조박사, 조박사. 어, 조박사입니다. 자, 가죠. 어. 음, 갑니다. Let's go. 어, 아, 예, 해드릴게요. 좀 이따가. 기다려요, 형님. 좀만요. Let's go. 어허, 지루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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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채팅창 보고 있는데 지루가 날 찾아왔네. 아, 지루. 아, 지루해, 씨. 지루하고, 아, 그래. 조루보단 낫지. 어, 조루보단 낫다. 조루 아닌 게 어디야. 어, 어. 음, 떠나라. 날 떠나라. 조루 아닌 게 어디야. 조루. 조루 아닌 게 어디야. 조루, 조루. 오, 야, 천 원 정도 하네? 어이씨, 그럼 팔백 원에 올리면 되지. 현장, 지금 창조경제, 창조경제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틈새시장 파고들어야 돼요. 틈새시장. 저런 거 괜히 천백 원, 천 원 올려놨다가 시간만 낭비하고 안 팔립니다. 안 팔려요. 야, 지루는 팔자. 필요 없어. <laughs> 지루는, 아, 지루는 팔래. 아, 제이디아이디야. 지금 게임 샀고, 지금 게임 사서 현금 하고 있는 거야, 친구야. 어, 지금 게임 처음 사갖고, 스쿼드 사, 선수 한 명도 없어. 시작하자마자 지금 카드깡부터 하고 하려고 시작 중이야. 자, 송성옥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언제나 유쾌한 조박사티비의 피씨, 피씨에서 피파에서 플스 피파로 넘어오는 방송 넘버원 피파 비제이, 피파 넘버원 비제이, 아프리카 넘버원 비제이. Thank you. 조박사입니다. 어, 오팔오팔 박사야. 형은, 형은 오박사야. <laughs> 오바를 잘해서 오박사. <laughs> 아하. 아하, 어, 고맙다. 근데 전공이 오바야. 어, thank you, 고마워. 어, 갑니다. 자, 제이디아이디님, 저 선수 많이 떴습니다. 자, 김살가자님도 만나서 반갑고요. 자, 여러분들 추천, 추천, 추천 please, 추천, 추천 파워, 추천, 추천 파워, 추천, Let's go! 오, 호나울딩요! 뎀바바! 아이, 기분 좋다. 우리 옛날에 첼시 선수들 보니까 기분 좋다. 아, 오팔오팔님이 보자마자, 보자마자 팬, 아니, 오팔오팔님이 팬가입 서른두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별풍선 한 개, thank you. 어, 어, you still my number one 개. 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버팔로 카야마님도 받았고, 버팔로 카야만, 베베베 music, 레게 music, 레게, 레게, 아사야야야야, 세라라, 아세라라, 버팔로 카야만, 레게 music, 레게 music, 어. 나 그대여 울고 있네요. 어우, 스컬, 목소리가 스컬 됐어, 스컬. <laughs> 아, 목소리가 스컬 됐어. <laughs> 아, 자, 목소리가 스컬이 됐네. 자, 얼마나 하나, 호나우딩요 볼까요? Thank you. 음, 목이 쉬어갖고, 아우.
아, 얼마 안 한다. 아, 천이백 원이 시세니까 천 원에 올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잔머리, 이런 잔머리가 여러분들의 코인을, 코인을 불러드리는데 굉장히 도움되니까요. 어, 보고들 배워. 오케이, thank you. 어. 자, 뎀바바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한 칠백 원에? 어, 뎀바바도 능력치가 나쁘지 않아, 근데. 뎀바바가 루카쿠보다 조금 떨어지는 거는 디펜스가 높네. 쓸데없이. <laughs> 그래, 뎀바바 정도 나쁘지 않지. 루카쿠보다, 루카쿠랑 비슷하네. 자, 여러분들, 첼시에서 보냈죠. 잘린 건 아니고, 어, 말이 이상한데 잘린 건 아니고. 자, 갑니다. 자, 여러분들 오십 장, 오십 번째, 오십 번째 카드. 자, 여러분들 추천, 추천 주세요. 추천 주세요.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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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추천, 추천, 추천. 오오오오, 오오오오, 오오오오. 자, 간다. 못 떴니? 못 떴니? 못 떴니? 못 떴니? 오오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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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시댕이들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씨. 야! 이야, 이 띠띠끼야! 장난해! 장난하는 거야, 나랑 지금! 나랑 지금 해보자는 거야! 이야, 이 스포츠, 이 띠띠끼야! 나랑 해보자는 거야! 자식들. 아, 이거 사십, 오십 번째 카드가 기분이 좀 나쁘네. 아유, 물도 없어, 물도. 자, 오십일 번째 카드 바로 갑니다. 오십일 번째 카드 바로 갑니다. 오십일 번째 카드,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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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댕. 에헤, 성질나. 얼마야? 어, 가라. 육백 원. 그럼 사백, 오백 원으로 올리고 육백오십 원으로 한다. 에헤, 얘 이거 얼마 안 하는 거, 씨. 얼마야? 얼마나, 얼마나 하지? 개싸네, 와.
하... 얘 얼마나 해? 러시아 애들이 은근히 덕후들이 많아갖고, 러시아 덕후들이 은근히 무섭다고. 자국 리그 너무 좋아해 러시아 애들. 아, 쟨 디나모 케이프 아니야? 얘 뭐야? 아, 너 가버려 씨. 자, 디자인님 오셨네요. Hello. 어디 가지 말고 딴 방송 가지 말고 제 방송에 있으십시오. 자, 여러분들 방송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일주일 동안 없는 돈 빡빡 긁어서 저금통 깨고 돼지 배 째고, 어? 우리, 어, 우리 난 또 저금통 몇 개 더 있거든. 캔, 캔 저금통 깨고, 자, 동전 바글바글 모아갖고 그 쪽팔림 무릅쓰고 은행 가서 현금으로 바꿔주세요. 현, 현금, 현금으로요. 어, 집, 지폐로 바꿔주세요. 아니, 은행 직원분이 나를 아주 개똥 거지 취급을 하는데 내가 그거 보면서 아, 아, 이거 어렸을 때부터 조금씩 꾸준하게 모아온 건데 제가 그거 갖고 지금 뭐 할 일이 있어갖고요. 그래갖고 내가 그냥 산더미만한 동전을 뻥 내려놓은 다음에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이 새끼가 나를 구걸하는 미친놈으로 보니까, 아, 아무튼 그걸 받고 내가 지폐를 꼬박꼬박 모아갖고 와서 어, 지금 화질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좋은 화질로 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아, 내가 내가 클럽을 어 옥수수만 털 줄 아니? 강냉이도 잘 털어. 어, 내 주먹도 세거든 이 자식아. 어, 어 까불지 마라. 형 주먹 무섭다. <laughs> 어, 걱정 마. 형은 주먹도 세. 어, 남 강냉이 잘 턴다. 오케이, thank you. 하지만 형은 성인이기 때문에, 어, 형은 성인이기 때문에 때리면 맞고 있어. 어, 아게르, 어, 아게르. 아, 우리 로맨티스트 아게르. 오, 첼시! 아싸, 첼시! 첼시, 첼시, 첼시! 아하, thank you. 아, 뭐, 수아레즈가 짝퉁이 많이 나오네. <laughs> 아, 짝퉁들, 진짜, 씨. 아이, 짝퉁들. 꺼져! 야, 이 꺼져라, 이 짝퉁아. 어. 얘는 얼마나 하나? 리그가 안 좋아서 비쌀 것 같은데. 안 쌀, 안 비쌀 것 같은데. 아, 아게르가 리버풀이었으면 능력치가 좋을 텐데. 어, 없어, 없어, 없어. 없으면은 무조건 내가 선방 때리는 거지. 자, 첼시 유니폼 나왔죠? 첼시 유니폼 나오면은 첼시 선수가 한 번 더 뜰 때가 됐다는 뜻입니다. Let's go. 어, let's go. 첼시 유니폼 떴어. Let's go. 와라. 와라. Come on. 들어와라. 들어와. 들어와라. 들어와, 이씨. 빨라마. 들어와라. 이 개스. 이 개. 들어와, 이씨. 빠빠빠빠야. 들어왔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아주 개 같은 게 들어왔어. 아, 샤막. 아, 이런 쓰레기들. 반갑다. 야, 너희들의 축구 인생을 응원하겠다. 건강해라, 행복해라. 어, 십부리그 가서 재밌게 놀아라. 초보분들이 아주 싸게 이용하시라고 어, 제가 팔았습니다. Thank you. 어, let's go.
어허, 나올 때가 됐는데 이피엘도 갑자기 좀, 갑자기 좀 안 뜬다. 갑자기 느낌이 좀 안 뜨는 느낌이야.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yo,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yo. 너 어디야? 리그가 어디야? 어, 개빠른데? 팩이 구십일인데? 아, 리그 앙이네. 데리고 있어야겠다. 어, 어, 라리가네. 데리고 있고, 어, 넌, 넌 가라. 어, 넌 필요 없다. 가라. 아, 갑자기 안 터지는 느낌이지. 자, 피씨방에 열일곱 분, 모바일방에 열 분이나 계시는데 추천이 안 늘어나요, 여러분들. 혼날래요? 어? 아구창 맞을래? 어? 나 강냉이 잘 턴다니까. <laughs> 죄송해요. 전 사람 안 때려요. 어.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지금 골드카드가 뜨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추천 안 눌러주시는데 삐집니다. 삐져, 삐짐. 말 안 해. 무건방송. 무건방송. 음, 목도 아팠어. 딱 좋아, 타이밍. 무건방송. 음. 음. 음, 음, 아, 시댕. 아, 버팔로카의 머나 형이 그건 잘 몰라서 대답을 해줄 순 없네. 미안하다. 자, 갑자기 이득이 없어. 어, 음. <clears throat> 자, 이득이 없네. 괜찮아, 괜찮아. Let's go, let's go, come on, yo! Come on, come on, come on, yo! 떠라, 떠라, 떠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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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음악도 듣고 싶지 않을 정도로 안 뜬다. 아, 음악도 듣고 싶지 않을 정도로 안 떠. 어, 아, 아르샤빈. 아, 아르샤빈 잘 가라. 바이바이. 아, 세리안, 세리안. 얘, 얘 좀 능력치가 좋은데? 왜 아르샤빈 팔지 마? 오, 얘 비싸다. 자. 아, 안 뜨네, 갑자기. 안 떠. 안 떠. 갑자기 안 떠. 아, 갑자기 안 뜬단 말이야.
자, 갑시다. 갑니다, 갑니다. 기분이 좋아. 느낌이 좋아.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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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yo, 어, 어, yo, come on, yo. 개똥, 개똥 망했죠. Yo, 내가 원한 건 니네가 아닌데 왜, 왜 나에게 찾아왔는데. 난 루이스 아드리아노 절대 원한 게 아니죠. 이 새끼 바로 캡셀. 다시는 만나지 말자. 인사하고, 어, 인사하고 baby. 골키퍼 그만 나와 baby. 안 나와도 돼 baby. 좀 떠나, 날 떠나, 날 떠나. 좀 만나지 말자 이 자식들아. 떠나, 날 떠나. 이제 컴 그만 좀 만나자. 제발 좋은 것 좀 보내달라고 신께 기도했죠. 오늘 현질 다 하고 게임하죠 캡틴님. 몇 장 안 남았어. 응, 기다려. 자, 갑니다. Let's go. 요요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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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 자식들이 죽고 싶나? 뭐 사람 같지도 않은 게 뜨고 있어. 카디프 시티. 카디프 시티, 카디프 시티. 꺼져. 호아킨 얼마나 하나 볼까? 아, 얼마 안 하네. 자, 낸낸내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언제나 유쾌한 조박사티비의 피파, 피파 현질 방송 보고 계십니다. 이제 노현질을 떠나서 현질 방송, 피파 현질 방송 갑니다. Let's go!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이 저에게 좋은 선수를 보내줍니다. Let's go! Let's go! 떠나! 떠! 떠! 뜰 때 됐어! 뜰 때 됐어! 뜰 때 됐어! 됐어! 됐다! 아이씨. 아이씨, 뭐 하자는 거야. 아, 진짜, 씨. 없어, 결과가 없어, 씨. 음, 아쉽다. 아우, 키퍼가 왜 이렇게 많이 또. 야, 리그 키퍼는 다 뜨는 것 같아. 아, 진짜, 씨. 아.
아, 왜 이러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육십 번째 카드입니다. 육십 번째 카드. 육십 번째 카드. 육십 번째 카드. 갑니다. 주세요. 여러분들 힘을 모아주세요. 힘을 모아주세요. 힘을 모아주세요. 골기역 갑시다. 여러분들 골기역. 힘을 모아줘. 닌겐들아! 닌겐들아! 힘을 모아줘. 오, 오, 닌겐들아! 아시아, 아프리카, 아메리카, 유럽! 너희들 닌겐들 나에게 모두 힘을 모아줘. 오, 골기역! 골기역이다. 골기역! 골드 카드 원기역! 으악! 깐다. 카드 색, 카드 색깔, 카드 색깔부터 카드 색깔. 오, 오, 오! 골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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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야. 자, 롤리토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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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오, 팔십사, 팔십사, 팔십, 팔십사, 팔십. 아, 유벤, 유벤, 유벤. 피를로, 피를로, 아, 피를로. 세리에는 관심 없는데. 아, 진짜, 씨. 시댕이. 피를로 필요 없어, 씨. 아, 피를로 필요 없는데, 씨. 피를로 얼만데? 피를로 얼만데? 피를로 얼마나 해? 어? 피를로 얼마나 하는데? 아, 피를로 시댕. 어, 바르셀로나 엠블렘 나왔네. 볼까? 피를로, 피를로. 자, 피를로. 어, 얼마 안 하네. 아, 이거 아깝네. 시세가 사, 오천 원이네. 그럼 나는 삼천팔백 원 올려야지. 삼천팔백 원, 삼천팔백 원, 삼천팔백 원, 사천팔백 원. 자, 올리고. 자, let's go. 자, 잠깐 쉽시다. 이제 나머지 이십 장 남았네요. 아, 금방입니다. 야, 이거 십만 원 금방이네. 자, 다음 잠깐 쉬었다 가죠. Thank you.